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나이다. 아멘. 몇 주 전 저는 조병호 베드로 원로위원님 댁에 심방을 하였습니다. 무엇보다도 성체를 모시고 갔습니다. 거동이 심하게 불편하여서 편찮으신, 그래서 성당에 오랫동안 나오시지 못하는 부인인 우리 박앵리스님과 성체를 나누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오랫동안 누워 계셔야 하는 처지에서도 그분은 정신이 아주 또렷하셔서 한 목소리로 영성체 예식을 내내 함께 하시고 성체를 영하셨습니다. 그 모습이 참으로 아름다웠습니다. 성당의 모든 신부님들과 교우 여러분들을 위한 염려와 안부를 잊지 않으셨습니다. 그분의 안부를 여러분께 전합니다. 다시 저는 조베드로 원로위원님과 거실에 마주 앉았습니다. 서울주교좌성당 설립 백삼십 주년을 기념하면서 우리 성당의 역사에 관한 회고를 듣고자 하는 인터뷰 시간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마음 아프고 인상적이었던 대목은 천구백오십 년 유월에 발발한 한국전쟁을 맞이하는 이곳 서울주교좌성당의 풍경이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났지만 주일 성찬례는 별 탈 없이 몇 주간 계속되는가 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북한군이 들이닥쳐서 당시 주임사제였던 윤다룡 모이서 신부님을 잡아갔습니다. 무장한 군인에 에워싼 채로 평상복 차림으로 힘없이 끌려 나오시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때 신부님께서는 마치 십자가를 지신 듯 팔을 펼치신 후에 그렇게 두 팔을 펼치시고 인민군들과 함께 끌려 나가야 했습니다. 청년 조병호 베드로는 그 모습을 뒷문 창으로 똑똑하게 목격하였습니다. 윤 신부님을 이 생에서 마지막으로 목격한 모습이 지금도 아련하다고 하시며 그 말끝을 흐리셨습니다. 그 이후로 성공회 여러 성직자들과 수도자들이 잡혀 끌려가고 많은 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윤다룡 신부님과 함께 마리아 클라라 수녀님, 홍갈로 신부님, 이도암 신부님, 조용호 신부님, 이원창 신부님을 기억합니다. 그 밖에 우리가 알게 모르게 주님의 몸인 교회를 지키면서 생명을 바치신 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역사에 가까운 그 아픈 순교의 생각을, 모습을 생각할 때마다 저는 이 성당 제대 위에 있는 모자이크화를 다시 바라봅니다. 그리스도교 신앙의 첫 순교자였던 스테파노 성인의 모습입니다. 왜 하필 스테파노 성인의 모습을 이 성당 벽에 새겨야 했을까 생각합니다. 어떤 뜻을 담아 모자이크에 새겨서 지난 구십 년 동안, 아니 성당이 설립된 백삼십 년 동안 이곳에서 예배했던 사람들의 마음에 새기려 했는지 되새기고는 합니다. 스테파노 성인은 하느님께서 만드신 세상의 역사를 구원의 역사로 증언했습니다. 하느님께서 선택하여 베풀었던 그 보살핌과 동고동락의 역사를 차분하게 요약하고는 스테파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느님은 사람을 구원하시려는 분입니다. 고통과 어려움에 있었던 무리와 더불어서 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경험과 약속이 이제 펼쳐졌습니다. 그러나 선택받았다는 사람들은 자신의 종교와 정치의 특권을 이용하여서 보통 사람들을 얕잡아보고 율법으로 사람을 옥죄었습니다. 하느님께서 만드시고 마련해 주셨는데도 자신들의 업적인 양 떠들어댔습니다. 하느님을 섬긴다면서 결국에는 황금으로 만든 소를 섬겼습니다. 돈과 권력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불의를 비판한 예언자들을 죽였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스테파노의 입을 통해서 이런 사람들은 신앙인이 아니라 이교도의 마음과 귀를 가진 완고한 사람들이라고 단언하셨습니다. 하느님을 믿는다고 말한다고 하여서 다 신앙인은 아니라는 말이었습니다. 이런 도전이 사람들의 마음을 불편하게 했습니다. 사람들은 스테파노의 불편한 진실 선포에 귀를 막아버렸습니다. 자기 듣고 싶은 대로 들을 것을 들은 것은만을 진실로 여기고 불편했던 진실은 못 들은 채 했습니다. 귀를 여는 대신에 그들은, 사람들은 돌을 집어들었습니다. 진실을 받아들이기는커녕 진실을 선포하는 사람의 입을 다물게 하는 폭력이 등장했습니다. 결국 사람을 죽이기에 이르렀습니다.
한편 사람을 죽이고 또한 죽는 절체절명의 순간에 어떤 이들은 그저 수수방관했습니다. 옆에서 구경했습니다. 성서는 이 세밀한 광경을 놓치지 않고 낱낱이 기록합니다. 진실의 귀를 막고 불편한 마음이 들자 돌을 들어 생명을 앗아가고 참담한 불의와 폭력의 현실을 수수방관하는 그 상황, 이것이 스테파노 성인의 순교가 일어났던 무대였습니다. 그리스도교는 예수님의 희생을 따라서 목숨을 바치는 일을 순교라고 불렀습니다. 스테파노는 예수님처럼 복음을 선포했고 사람들의 미움과 조롱 속에서 당신의 목숨을 바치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성인의 순교가 짝을 이루어서 우리의 신앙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순교의 본래 뜻, 마티리아의 본래 뜻은 복음의 증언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스도교가 공인되기까지 초기 삼백 년 동안 수많은 신앙인들이 복음을 증언하다가 붉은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그리스도교가 세상에 펼쳐지고 그 복음을 선포하는 현장에서는 언제나 수많은 사람들의 피가 흘렀습니다. 한국의 그리스도교 선교도 예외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지키는 순교자 축일의 날짜는 원래 한국 성공회의 순교자만을 위한 축일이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삼십구 년 공도문에 조선인 치명일로 처음 이날이 등장합니다. 그 기원은 천구백이십오 년 조선 천주교회가 같은 날짜를 지정, 같은 날짜로 지정한 조선 순교 복자 대축일을 우리 교단도 함께 기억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순교자들을 함께 생각하자는 것이었습니다. 당시 성공회는 다른 교단을 존중하여서 무엇보다도 순교의 신앙을 생각하여서 조선의 순교자들을 기념했고, 전쟁 후에 나왔던 천구백육십오 년 공도문에도 같은 날 오늘을 한인 치명일로 새겼습니다. 복음의 증언을 향한 순교는 교단의 벽을 넘어서기 때문입니다. 먼저 피를 흘렸던 여러 신앙의 선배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과 교회가 지탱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 기억해야 합니다.
이 부분에서 한 가지 부탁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말씀드린 대로 오늘은 한국 성공회의 순교자들만을 기억하는 날이 아니라 교단을 넘어서서 한국의 모든 순교자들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그러니 한국 성공회의 순교자 축일은 따로 지정해서 이원창, 윤다령, 조용호, 리도함, 홍갈로 신부님과 마리아 클라라 수녀님을 함께 기억하고, 그리고 그동안 역사에서 잊혀졌던 순교자들도 찾아내어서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순교일에 관한 날짜와 기념일도 제각각인 것을 안타까워합니다. 이를 모두 가족들과 함께, 그리고 가족들에게만 맡겨두는 일은 교회로서는 매우 소, 소홀한 처사라고 생각합니다. 가족들과 함께 이를 바로잡아서 순교자들 그리고 순교자 가족들의 땀과 헌신을 함께 기억하는 날을 꼭 제정했으면 좋겠습니다. 몇백 년이 흘러서 그리스도교 선교 초기에 흥건했던 피의 순교는 멈추었습니다. 그러나 신앙인들은 교회를 바로 세우려는 기도와 노동으로 땀을 흠뻑 흘렸습니다. 후대에 이르러 피의 증언을 통한 순교를 적색 순교라고 이름을 붙였고, 그리고 교회를 통하여 수고하고 헌신하면서 흘렸던 그 땀의 증언을 백색 순교라고 불렀습니다. 교회 역사에서 피와 땀의 순교가 시대와 지역에 따라서 계속 일어났습니다. 이 순간 이 교회를 이루고 있는 여러분은 땀의 순교 그리고 백색 순교를 계속하고 있는 분들입니다. 온갖 어려움 속에서도 이 교회를 지켜냈고 여전히 여러분의 예배와 봉헌, 기도와 헌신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며 복음을 증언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코로나 감염증으로 우리는 또 다른 박해의 시대, 순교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외롭기 쉽습니다. 종종 흔들리기도 합니다. 섭섭하고 불편하고 야속하여서 불평과 때로는 비난이 우리 마음을 엄습하기도 하는 그런 때입니다. 바로 이때 사도 바울로 성인은 우리를 이렇게 격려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확신합니다. 누가 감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떼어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혹 위험이나 칼입니까?
우리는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도움으로 이 모든 시견, 시련을 이겨내고도 남습니다. 나는 확신합니다. 죽음도 생명도 천사들도 권세의 천신들도 현재의 것도 미래의 것도 능력의 천사들도 높음도 깊음도 그 밖에 어떤 피조물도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를 통하여 나타날 하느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떼어놓을 수 없습니다. 이 순간 스바냐 예언자는 우리를 새로운 희망으로 초대합니다. 그 때가 되면 너를 억누르던 자들을 다 없애버리고 절름발이는 고쳐주며 길 잃은 자들을 찾아내어 고국으로 데려오리라. 그때가 되면 온 세상에서 내 백성은 칭송을 자자하게 받으며 이름을 떨치리라. 그때가 되면 내가 너희를 데려오리라. 너희를 이곳으로 데려오리라. 이제 여기서 우리는 신앙의 본질과 진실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신앙은 편안한 보장을 즐기는 레크레이션이 아닙니다. 낯설고 불편한 진실을 자신 안에 받아들이는 수련 활동입니다. 즐거움을 주는 일은 세상에 널려 있습니다. 그것이 인간의 행복을 마련하지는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참된 행복은 미처 알지 못했던 세계를 탐험하여서 거기에서 발견하는 그 새로운 진실을 즐기는 그 기쁨에서 나오기 때문입니다. 신앙은 자신의 생각과 경험에 집착하는 일이 아니라 하느님께 마음을 열어서 하느님께 사로잡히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괴로운 일 때문에 여러 간절한 일로 우리는 기도하지만 자신의 생각을 이루어달라는 기도는 응답받기 어렵습니다. 그 간절함 속에서도 마지막에는 하느님의 도구로 자신을 써달라고 요청할 때 내가 하느님을 붙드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를 사로잡아 붙드는 것이라고 인정할 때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말해야겠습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묻혀서 죽어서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순교의 진실입니다. 그러니 신앙은 얻어내는 성취가 아니라 계속해서 무엇인가를 잃어가는 순례입니다.
인생에서 우리가 조금씩 더 불편하고 더 손해보고 더 억울하고 고통받을 때마다 우리의 신앙은 더욱 깊고 단단해져 갑니다. 우리 인생은 주님의 십자가에 더 가까이, 그리고 성인의 순교를 닮아갑니다. 신앙은 자기 자신을 기도와 예배를 통해서 조금씩 비워가면서 그 텅 빈 곳에, 그 안에 주님을 꽃피우고 열매를 맺는 일입니다. 신앙은 한 개인에 불과한 나 자신을 완전히 잃도록 하여서 이 교회의 몸으로 다시 태어나는 일입니다. 나 개인의 체험과 신앙이 이 땅에 떨어져 썩어서 우리의 눈물과 땀으로 싹을 틔우고 교회의 신앙으로 꽃피우고 열매를 맺는 일입니다. 그 열매로 세상의 생명을 먹여 살리는 일이 교회의 선교입니다. 그 열매를 따서 다른 이들을 초대하여서 먹이는 일에 땀을 흘리는 일이 우리의 새로운 순교입니다. 스테파노 성인의 행주에 가득 담긴 저 빵을 기억해 주십시오. 이 땀의 순교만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지고 가야 할 십자가입니다. 그러니 여러분은 모든 성인들, 모든 순교자들과 더불어서 이 땅에서 고귀하게 살아가는 복된 땀의 순교자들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하였나이다. 아멘.